캠핑 파닭꼬치 12종 폭발적 맛. 캠핑장에서 바로 만들어 먹는 최강의 간편식 파닭 리뷰. 플레잇 국내산 파닭꼬치 세트는 캠핑이나 간편한 저녁 메뉴로 최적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50g씩 포장된 12개의 꼬치와 숯불대리 양념 소스가 포함되어 있어 별도로 양념을 준비할 필요 없이 즉시 조리가 가능합니다. 고객들의 리뷰를 종합해보면 닭고기와 파의 조화가 뛰어나고 소스는 달콤하면서도 짭짤한 맛이 잘 어우러져 입맛을 사로잡습니다. 조리 방법도 간편해 에어프라이어나 팬에 바로 구워 먹을 수 있으며 특히 직화로 구울 경우 더욱 풍미가 살아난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. 신선한 재료 덕분에 고기는 부드럽고 촉촉하며 파의 향이 더해져 깊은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고 남은 꼬치는 다음날 간단히 데워서 먹기에도 좋습니다. 간편하면서도 퀄리티 높은 식사를 원하신다면 플레잇 국내산 파닭꼬치 세트를 강력 추천드립니다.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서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이 제품으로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.